골학 스터디란 저희 물리치료학과에서 약간 전통성 있게 내려주는 행사 중 하나인데, 1학년 신입생들이 학기를 시작하기 전에 좀 도움이 되라는 차원에서 선배들이 함께 스터디를 하면서 수업을 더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연중 행사 중 하나입니다. 매년 전통성 있게 시행하는 이 물리치료학과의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뜻깊고요. 후배들과 함께 후배들에게 좋은 정보를 알려주면서 저 또한 공부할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후배님들에게 저희가 일부러 늦게까지 남기고 싶어서 남긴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다 도움이 되라고 저희도 열심히 준비했고, 학기를 하다 보면은 이번 시간이 뭐 나쁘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.